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월드코인 한번 받을 건데, 월드코인이 이제 다시 한번 고가를 향해서 다시 한번 힘차게 달려가고 있죠. 자, 오늘 기준으로 지금 약 팔 점 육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고, 지금 이제 빗썸 기준으로도 지금 십 위권 안쪽까지 다시 한번 올라오면서 월드코인이 다시 한번 아직까지 에이아이 테마의 강점이 강세가 끝나지 않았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고, 뭐 코티라든지 제스미 이런 애들은 다 관련된 건데 보안 관련된 애들이죠. 근데 월드코인도 아시겠지만 신원 인증이라고 해가지고 이 보안 그리고 에이아이와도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저는 정말로 농담이 아니라 월드코인 제가 극찬을 하고 있는 코인이 맞아요. 그리고 에이아이 테마 중에서 대장으로 꼽힐 수 있는 게 전 세 가지라 생각하는데, 뭐 아시겠지만 더그래프, 이 월드코인, 그리고 델리슘까지 이 세 가지 종목이 가장 대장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물론 골렘도 포함될 수 있어요. 하지만 시장 규모라든지 프로젝트를 생각했을 때 정말 이 에이아이에서 좀 방구 좀 낄 수 있다 하신 분들은 바로 이 월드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더군다나 이 월드코인 자체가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투자가 들어오고 있죠. 이 투자라든지 그리고 거대 세계 거대 기업들이 여전히 에이아이 테마를 여전히 끔찍하게 사랑하고 있는데, 자, 제가 오늘 기사를 한 개 갖고 왔어요. 바로 어떤 기사냐? 바로 이 기사인데, 자, 가상자산 시장에서 인공지능 테마가 급부상하면서 국내에서 월드코인이 거래가 활발하고 상승이 높은 코인인데, 보시면 얘네가 해당 기간 약 구천억 원 이상 거래되면서 비트코인에 이어서 두 번째로 거래되기 많았죠. 자, 삼월달에 뭐가 있죠? 야, 삼월달에 이티에프가 있죠. 어떤 코인에? 이더리움에. 근데 이티에프가 있는 이더리움보다도 오히려 지금 월드코인이 지금 구천억 이상 거래가 되면서 사람들의 관심이 가장 뜨거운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렸고, 더군다나 상승률도 높았는데, 자, 열흘 전인 딱 십삼 일 삼천 원대 중반대에서 이십 일에는 만 이천 원까지 급등하면서 이백 퍼센트 가까이 엄청나게 올랐고, 더군다나 쟁글이 월드코인이 챗지피티 개발사 오픈에이아이가 동영상 생성형 에이아이 소라를 출시하게 되면서 다시 한번 지금 주목을 받았고, 월드코인 자체가 엮여 있는 곳이 워낙 많기 때문에 저는 이 에이아이 대장으로서, 에이아이 대장으로서 정말 월드코인이 반감기 전까지 이제 앞자리가 바뀔 거라 보고 있어요. 그만큼 월드코인에 대한 저의 믿음이 확고하다고 제가 말하고 있는 거고, 더군다나 월드코인은 챗지피티 개발사 오픈에이아이 창립자이자 공동대표인 샘 올트먼이 만든 코인이기 때문에 저는 얘네가 개인 홍치 정보라든지 이런 걸 등록하면 월드코인까지 받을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얘네 자체로도 굉장히 좀 개인적으로 친화적이고 이 기술력 또한, 이 기술력 또한 에이아이 코인에서 좀 압도적으로 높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건데, 더군다나 얘네가 이 앞으로 에이아이 프로젝트를 발표하기로 했죠. 자, 그러면 이 프로젝트를 보기 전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계좌북 프로젝트를 같이 보시면, 자, 저와 함께 하신 분이 천이백칠십사 분, 정말 많은 분들이 저희와 함께하고 있고, 제가 이제 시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내어드린 수익률인데, 뭐 에이다 종목으로 이백십 퍼센트, 빅타임으로 백오십 퍼센트, 매프로토콜로 백일 퍼센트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내드렸죠. 더군다나 지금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렇게 한 발 빠른 정보에 머무르지 않고 정보를 어떤 걸로 바꾼다? 정확한 매매 타점. 자, 정확한 매매 타점 바꿔드리면 저희가 물론 무조건적으로 수익 나는 거 아니에요. 하지만 이 리스크는 최대한 줄이면서 뭘 할 수 있다? 수익은, 이 수익은 최대한 크게 키워갈 수 있기 때문에 정말로 내가 정말로 상승장이 오기 전에 투자금을 좀 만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 공일공 육사 칠이사사 문자로 월드. 자, 문자로 월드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신다면 지금 왼쪽에 보고 계신 이 계좌 복구 프로젝트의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안전하게 좀 수익 눈으로 직접 보실 수 있게 저 김프로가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제가 오천 퍼센트 감사합니다라고 지금 나왔는데, 자, 댓글들 너무 많이 달아주시는데 보시면 제가 픽셀코인 한번 찍어드렸죠. 바로 바이낸스 상장한 코인인데 제가 상장하기 전에 매매하시는 방법 제가 한 분 한 분 다 가르쳐드려서 저희가 상장비 오천 퍼센트 바로 먹여드렸고, 뭐 웰치코기, 너보스 영상 이후에 이백사십 퍼센트, 삼백삼십 퍼센트 떡상을 했고, 뭐 델리슘과 월드코인은 제가 이 에이아이 대장이라고 해가지고 영상 찍어드렸을 때 영상 이후에 팔십 퍼센트, 이 월드코인은 영상 이후에 백십오 퍼센트, 그리고 정말로 덕분에 수익 잘 보고 있고 감사합니다 해주시는데 저희가 오히려 댓글 써주셔서 감사하고 정말로 여러분께서 수익 잘 보면서 이 투자금 만들 수 있으니까 이 번호 공일공 구공육사 칠이사사 문자로 복구, 문자로 복구 또는 월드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신다면 저 김프로가 보고 있는 이 월드코인의 매매 타점, 그리고 앞으로 이 왼쪽에 보고 계신 계좌 복구 프로젝트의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panic buy panic sell 하지 마시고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매매하면서 안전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고, 이 에이아이 관련된 뉴스들 조금만 보고 넘어가면, 자, 보시죠. 자, 뇌복사로 아바타 만든다. 챗지피티 안 부러운 이사라의 일의 에이아이, 그리고 구글 on-device 에이아이용 오픈소스, 지금 에스엘엠 젬마까지 여기서 literacy 선택이 필수라고 제가 잡아드렸었고, 그러면 결국 이 시장이 어떻게 된다? 정말로 이 에이아이에서 엄청난 대장으로까지 지금 평가받고 있는 뭐 월드, 더그래프, 델리슘 이런 애들은 에이아이와 함께 정말로 지금보다 이백 퍼센트 많게는 삼백 퍼센트 그 이상까지 떡상을 해야지 겨우 제 자리를 찾을 거라 보고 있고, 자, 이 점을 여러분께서 명심하시고 차트를 보기 전에 dominance 지표 한 번만 보고 넘어갈게요. 자, 보시면 이 마켓 캡의 비트코인 dominance 지표인데, 보시면 비트코인 자체가 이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십오 퍼센트 이상 엄청난 떡상했죠. 하지만 그 이후에도 지금 아시겠지만 지표가 정말로 평탄하게 흘러가고 있는데, 결국에 저희가 삼월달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알트코인들의 대장 이더리움에 뭐가 있다? 이티에프. 자, 이더리움에 이티에프가 있죠. 자, 그럴 때 저희가 삼월달에는 이티에프, 다음에 뭐가 있죠? 사월달에는 반감기가 나올 확률이 정말로 높습니다. 자, 오월달에는 기다리고 기다리던 저희가 정말로 가-, 밀접한 금리 인하까지 나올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런 상황을 봤을 때 비트코인이 저는 일억 그 이상까지도 된다고 봅니다. 자, 정말로 일억이 된다 그러면 정말로 지금 상징적인 숫자이기 때문에 일억 찍는다? 농담이 아니라 정말로 알트코인들뿐만 아니라 시장 자체가 대상승장으로 갈 확률이 높다고 봐요. 그럴 때 이런 테마가 있는 종목들, 그리고 대장인 종목이죠. 바로 월드코인이. 바로 에이아이코인에서 대장인 이 월드 같은 경우는 정말로 장기적인 상승 모멘텀, 그리고 장기적인 펀더멘탈이 너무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위아래로 흔들릴 때 panic buy panic sell 하지 말고 매도하지 말고 차라리 여기서 차라리 그냥 어플을 지우라고 말할 정도예요. 정말로 이러면서 panic buy panic sell 하지 않고 중장기를 봤을 때 월드코인은 지금보다 적어도 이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백 퍼센트 그 이상까지 펌핑이 나와야 된다고 제가 말하고 있는 거고, 자, 월드코인 자체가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눌림목이 어디서부터 나온다? 지금 만 이천사백사십 원. 자, 만 이천사백 원에서 계속해서 눌림목이 나오면서 지금 얘네가 돌파를 못하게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뭐가 나온다? 월드코인이 준비하고 있는 에이아이 관련된 프로젝트, 즉 재료가 나온다면 저는 정말로 월드코인이 다시 한번 돌파하고 천이백사 분, 천이백, 만 이천사백이죠. 만 이천사백을 넘어서 정말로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 그 이상까지도 충분히 쭉쭉쭉 올라가서 자리를 잡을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정말 월드코인이 가지고 있는 상승 모멘텀, 그리고 자기적인 펀더멘탈, 마지막으로 이 에이아이 시장에서 가치를 생각했을 때 저는 앞으로도 여전히 먹을거리가 많은 종목이 이 월드코인이라 생각하고 있고, 혹시라도 내가 이 월드코인 홀더로서 내가 시장에 공개되지 않은 이 정보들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번호 공일공 구공육사 칠이사사 문자로 월드, 자 문자로 월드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신다면 저 김프로가 보고 있는 월드코인의 매매 타점, 가격 전략 전부 다 잡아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게 저 김프로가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